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라랜드에서 온 라라입니다. 오늘은 어디 왔지?
능원 오리.
능원 오리 같이 왔습니다. 여기는 처음인데 이 식당이 엄청 많이 맛있다고 해줬는데 그래서 오리 먹어보겠습니다. 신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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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 바로 시작합시다. 후! 그러면은 어떻게 먹는 거야?
Soup처럼 duck soup.
Duck soup. 그냥 이렇게? 오. 먹어봅시다. 아, 맛있겠다. 오, 부드럽다. 뜨겁고. 되게 맛이야.
스페인에서 먹었던 오리고기랑 맛이 달라?
응. 모르겠어. 사실 스페인에서 오리 안 먹었는 것 같은데. 사실 그 한국에서도 오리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여기서 찍어 먹었대. 오, 소금이랑 되게 맛있어.
향이 어때?
진저, ginseng, ginseng 향이 나는데? Ginseng도 들어, 들어가 있나? 들어가는 것 같은데? 그치? 우와, 우와, 우와. Ooh, there's the root. <laughs> 대추. 나 대추 안 먹어. 진짜 맛있어. 근데 어 생각보다 더 부드럽고 더 맛있고 향이 더 좋은데 맛이 엄청 나는 거야. It's like super flavorish.
Try some soup as well.
Wow.
맛이 어때?
인, 인, 인세? 임사? 임, 인삼?
인삼?
인삼 맛이야. 다 인삼 맛이네. 와. 근데 수프 제일, 제일 많이 나는 거야. 인삼.
아, 그래?
응. 지금 반찬 좀 먹어야지. 얘가 제일 맛있어. 아.
안 들어가.
먹어보니까 치킨 soup이랑 어때? 스페인에서 먹는 치킨 soup이랑.
스페인에서 인삼 많지 않고 그래서 인삼은 안 쓰고 스페인에서 치킨 수프 먹으면 다 짜고 뭐 올리브 더 쓰고 파프리카 많이 쓰는데 이런 야채는 안 쓰고 특히 인삼, 인삼 맛이 없어. 오빠, 이거 매일 먹어도 돼? 뼈까지 맛있어. 막 이렇게 스르르 했어. 이거 먹을까 그러면?
훈제 오리가 뭔지 알아?
몰라.
훈제 오리는 smoked, smoked duck.
Smoked? Ooh, smoked duck. Oh, it's like 보쌈. 보쌈 생기는 거. I'm a happy person.
야채랑 같이 먹어.
Oh my goodness, 너무 커. 이거 내 입에서 들어갈 수 있나? 아, 잠깐만. 어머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나 행복해.
치킨이랑 어때? 마, 맛이 다 어떻게 다른 것 같아?
I don't wanna die. 치킨이 좀 짜고 그리고 고기는 조금 부드럽진 않고 이거보다 음, 이거는 너무 부드럽고 오리는 너무 부드럽고 주변에 있는 거 잘 어우러진다. 막 그 이거는 되게 건강한 맛? 인삼 때문에 건강한 맛 났는데 요거는 조금 더 막 보쌈 같은 맛이 나는 것 같아. 오빠 다음에 삼겹살 말고 이걸로 먹자.
그래.
My goodness, it's so big. 이거 무슨 술이니?
그거는 옷술인데
응. 옷술? 옷 할 때 옷?
poison ivy야.
Poison. Poison ivy.
옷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옷 독이 얻는다고 하는데 사실 옷이 효능이 몸에 좋은 효능이 엄청 많아.
<laughs> 무서워. 일단은 맛이 좀 이상하네.
맛이 이상해? 무슨 맛이야?
술 맛이. <laughs>
술이니까.
아니 아니야. 혀가 혀 좀 간지러운.
간지러.
Okay, enough. I don't wanna have 알레르기가 있으면 안 돼. 자, 그러면은 여기는 어디에 있는지 알고 싶으시면 여기 그, 그 박스에다가 확인하시고 like 까먹지 말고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벨 버튼 뚫렁뚫렁뚫렁뚫렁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봐요. Bye.